아,
Custom 스웨덴.
스웨덴, Custom 스웨덴. 그럼 들어오란 얘기지? Customs 스웨덴. 스웨덴 땅으로 저희는 들어왔습니다. 어찌하건 간에 저희는 스웨덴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경유값이 어마무시하게 비싸다고 하는 스웨덴에 왔습니다. 최대한 스웨덴을 빨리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순간 시베리아 길에 다시 왔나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1시간 넘게 왔는데 휴게소다운 휴게소를 아직 만나지 못했습니다. 휴게소에 인색한 스웨덴이네요. 스웨덴에 와서 첫 장보기를 합니다. 대형 마트가 있어서 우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구는 쇼핑센터처럼 생겼고 포도주가 먼저 눈에 띄네. 마트가 너무 커서 야채가 어디 있는지 고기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을 만큼 엄청 큽니다. 근데 지금 기본적으로 스웨덴이 노르웨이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24. 오늘은 말복인데 삼계탕에다가 열무김치로 오늘 말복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첫 번째 여행지는 외레브로라는 도시입니다. 인구 10만 명이 살아가고 있다고 하네요. 중세부터 상업의 중심지였다고 합니다.
해자에 둘러싸인 외레브로 성이 상당히 고풍스럽고 예쁜데요. 중세 도시답게 주변 건물들과 그리고 요 하천의 다리들이 잘 어울립니다. 다리 아래로 흘러나오는 물이 엄청 셉니다. 으로 극장 앞에 조각상이 참 독특합니다. 광장의 화분이 아주 색다릅니다. 화분 너머 폐타이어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굉장히 멋스럽네요. 잔디에서 휴식 중인 오리들이 너무 재밌습니다. 아이를 밀고 있는 나상이네요. 죽은 나무에도 이렇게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교회가 지금 공사 중입니다. 시청 광장에서 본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길이 메인 스트리트 같은데 아직은 조용합니다. 스톡홀름을 향해서 또 달려갑니다. 길이 새삼 러시아를 생각나게 하는데 러시아가 정말 오래전 기억 속의 일인 것 같아요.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어서 그런지 러시아의 이야기가 몇 년은 된 것 같습니다.
음식을 시켰더니 스웨덴 글자를 몰라서 여기서 먹어야 될 것이 테이크 아웃으로 나왔습니다. 황당. 스톡홀름에서 목적지를 웁살라로 변경했습니다. 육지처럼 보이지만 사실 지금 가고 있는 것은 멜라렌 호의 섬을 지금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호수가 굉장히 크네. 섬도 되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섬들이. 양옆이 모두 밀밭이네요. 밀이 수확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지나고 나면 다 추억이지.
평지길을 가다보니 노르웨이의 터널이랑 피오르드, 페리 이런 것들이 너무 그립기도 합니다. 여기 자연은 그냥 평원, 정말 심심해요. 철제 의자여서 되게 차가울 줄 알았더니 따끈따끈합니다.
따끈합니다.
백화점이 있는 이곳이 쿵생스 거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1160년 에릭왕이 참수형을 당한 장소라고 합니다.
모르죠.
이거 노틀담 굉장히 비슷해. 뭐야? 비디오하고 목이 잘려서 없어.
이 오벨리스크는 뭘까요? 너무 귀여운 조각상이 있어요. 누구세요? 언덕에 있는 웁살라 성에 왔습니다. 포가 4대, 사실 6대가 있네요. 웁살라 시내가 나무 사이로 보입니다. 성벽 한 부분을 이렇게 재미나게 표현해 놨네요. 이 앞에 정원을 베르사유 궁전을 약간 모방한 것 같네요. 흉상이 커다랗게 있네요. 구스타피라고 써 있는데 구스타프 왕이신가 봅니다. 야, 여기는 또 숲길이 아주 좋아요. 저 넓은 잔디밭에서 캠핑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의자까지 다 마련돼 있어서 아주 좋겠는데요. 온 새 오리들이 한 곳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웁살라의 분수는 정말 소박해요.
여기가 물고기들이 다니는 어로라고 합니다. 성당에서 마주 보이는 이 건물이 웁살라 대학교 건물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우리는 웁살라 대학 도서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웁살라 안녕. 감라 웁살라. 감라 웁살라 유적지 주차장이 차박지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화장실과 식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감라 읍살라의 뮤지엄입니다. 아직 문을 열지 않았네요. The Thing이라고 하는 왕의 무덤과 또 그 외 이 지역 사람들의 무덤군인데 우리나라 경주의 고분군을 보는 기분이 듭니다. 스웨덴의 최초의 국왕인 구스타프 바사가 이곳에서 집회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 웁살라 대학교 학생들이 여기에 와서 또 교수들과 함께 강의를 듣기도 했답니다. 요 위에 교회가 보이는데 이 교회가 왕이 잠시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고분군 주변으로 펜스가 쳐져 있어서 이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무서운 벌도 있다네요. 경마 의식을 위한 경기장이었던 곳에 지금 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멀리 읍살라가 보이고 있네요. 이 무덤이 가장 큰 건데 왕릉이네요. 여기에서 말뼈라든가 그런 도구 같은 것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고분군이 워낙 방대해서 저희는 가장 큰 왕릉 그 사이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1164년 웁살라가 최초의 교구가 되었고 이곳에 최초의 성당이 세워졌다고 합니다. 최초의 성당 요 안에 무덤들이 많이 있네요. 교회 옆에 있는 이곳이 서기 600년에는 궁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오랜만에 골프 가방 보네요. 인구 17,000여 명의 감라웁살라. 아, 또 우리의 추억이 되었습니다.